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이이공 CDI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현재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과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만 칠천팔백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아이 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